자, 우리 아톤 주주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 맥점을 잡아주는 남자 주맥남입니다. 자, 아톤은요 오늘 좀 단기 과열이 좀 이제 걸린 모습인데 과연 풀리면은 급등할 수 있는지, 현재 주가의 흐름은 어떠한지 이러한 맥점 자리와 그리고 앞으로 또 이제 목표가도 제가 모두 다 공개할 것이니까요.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어저께 우리가 종가 베팅을 진행을 했는데 어떠한 종목을 드렸는지 그리고 어떠한 결과가 나왔는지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볼 거니까 어, 요것도 좀 꼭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빠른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종가 베팅 무조건 하셔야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이 아톤의 주가를 보시면은 눈으로 보아도 요거는 너무나 아름답다. 왜냐면은 자, 눈으로 보아도 아름다운데 실질적으로 맥점 자리를 짚어드려도 아름답다. 칠천구백 원, 구천칠백 원. 자, 요게 지금 맥점 자리입니다. 요 칠천구백구십 원 자리를 보시면은 자, 요때 당시에 일월 달에 여기에서 상한가 종가 라인이고요. 이탈하면서 급락 났던 자리인데 최근에도 지금 요 라인에서 지금 주가는 크게 돌파를 하지 못하다가 뚫어주고 나서 갭상승으로 터진 이후에, 갭상승 나온 이후에 요 분홍색 라인 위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분홍색 라인과 칠천구백구십 원이 맞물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요 자리 위에서는 매도 물량이 팍 쏟아지는 것이 아니라 뭐가 나온다? 매수 물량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톤, 그러면 왜 최근에 주가 흐름이 괜찮으냐? 현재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 지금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히 단기적인 테마성이 아니라 이 금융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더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에스티오라든가 이런 토큰, 어, 그쵸? 뭐 예전에 조각 투자 이런 것들은 사실 한번 반짝였다가 이런 법제화가 되고 이런 이제 흐름을 만드는 이 기반을 다지는데 당연히 어느 정도 시간 소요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주가를 움직이는 것은 이 기대감, 이 주가는 기대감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중앙은행의 적극적인 개입을 예고한 것이 또 주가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인다. 아톤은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시스템 구축 경험과 기술력을 기반으로 국내 디지털 화폐 인프라 발전에 기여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주가를 좀 보시면은 이 종목은 사실 아톤은 작년 십일월 달에도 한번 급등 나왔고 십이월 달에도 급등 나와 주었어요. 한 번, 두 번 정도 급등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주가는 하락과 횡보로 이어졌지만 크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물량을 받아주면, 받아주었으면 받아주었지 크게 뭔가 매도 물량이 쏟아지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외국인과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세력들이 물량을 꽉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아톤은 단순히 추세를 보았을 때 단기간의 고점이 아니라 이제 출발할 수 있는, 이제 주봉상 보세요. 여기 여기 보이시죠? 딱 이 두 라인. 지금 주가가 이번 주의 흐름이 굉장히 조만간 터질 거라는 걸 예고하는 거 있는 거예요. 자, 왜 예고하고 있는지, 자, 그것을 좀 설명을 드리기 전에 과연 월요일날 제가 드린 종가 베팅 종목과 그 결과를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맥남과 함께하는 매일 종가 베팅 채널에서는요, 여러분들께 종목을 맛있는 것들로 위주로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어저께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종가 베팅을 우리기술과 흥아해운 그리고 한국석유 딱 세 종목을 드렸고, 요 시간대를 보시면요, 세 시 팔 분, 세 시 구 분, 세 시 십 분, 일 분 차이로 여러분들께 세 시 삼십 분 전후로 이렇게 종가 베팅을 알려드렸습니다. 종가 베팅은요, 우리 직장인분들에게 굉장히 안성맞춤인 투자 매매 방식이고 누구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우선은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 제가 어제 알려드린 이후에 얼마나 올라갔나요? 자, 보세요. 오늘 십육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 주었고요. 저는 오늘 시초가에 드린 것이 아니라 바로 어저께, 어제 세 시 육 분, 어제 드렸어요. 어제 요때 여기서 알려드렸죠. 그 이후에 오늘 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오늘 시초가 삼 퍼센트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시초가에서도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 그리고 또 수익 실현을 극대화할 수 있었던 종목이었고요. 흥아해운. 자, 흥아해운 제가 어제 드렸는데, 자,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도, 자, 보세요. 어제 갭하락으로 이제 그 종가를 보시면은 종가가 얼마입니까? 종가 얼마예요? 음, 종가는 어제 보시면은 세 시 한 요때 드렸기 때문에, 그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한 이천백오십 원 정도, 그죠? 이천백오십 원인데 충분히 오늘도 열한 시 기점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 얼마나? 구 퍼센트 이상, 예, 거의 칠 퍼센트, 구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어요. 자, 여기서 체크만 하더라도 팔 퍼센트 이상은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요것도 우리가 수익 실현이 가능했고요. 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꿀꺽 먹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제가 드린 종목은요, 바로 한국석유. 자, 한국석유도 어제 세 시 십 분쯤에 드렸는데, 자, 요것도 지금 오늘 보시면은 장중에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요. 어제 세 시 이때 보면은 세 시, 어, 어제 그 일곱 시, 어, 대체거래에서도 움직였는데 세 시 이후에 보시면은, 어, 갭하락으로 좀 나오긴 했지만 충분히 우리가 요 정도 한 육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 자, 이렇게 크게 보시면은 딱 보이시죠? 자, 수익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옵니다. 만 구천팔백오십 원 뚫어주고 우리가 수익을 얼마만큼? 요만큼 오 퍼센트 이상은 챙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은, 욕심만 안 부리시면은 요 세 종목 모두 다 수익 실현 가능하고요. 여러분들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다 좋은데 너무 욕심을 부리시니까 당연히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것도 못 챙긴다는 겁니다. 우리는 단타 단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 퍼센트 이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어, 수익을 챙겨놓고 그 다음에 이익 보존 가격을 세팅을 해서 더 발라먹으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종목만 받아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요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는 종가 베팅 채널에 참여하는 방법은요, 어렵지가 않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주맥남의 공개 번호를 올려두었어요. 공일공 팔공일일 공공일칠로 문자로 종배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이고요. 자, 한 번만 남기면 됩니다, 문자는. 그리고 제가 드리는 종목들 받아가세요. 어저께도 드렸습니다. 어저께 일신석재 여전히 주가 괜찮고요. 코데즈 컴바인 수익 실현했고요. 신성델타 테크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 목요일에도 드렸고, 어떤 종목 드렸는지 싹 보세요. 날짜 검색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어느 날 어느 종목을 드렸는지도 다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오늘도 제가 유월 십칠일 화요일날도 종가 베팅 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많으면 세 개, 그 이하로 드릴 거니까 종목들을 받아가셔서 수익 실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직장인 분들에게 정말 안성맞춤인 매매 방식이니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모두 다 수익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아톤은요, 현재 삼 거래일간 삼십 분 단위로 매매가 되는 단기 과열이 걸렸고요. 종료일은 유월 십팔일이기 때문에 내일까지 단기 과열이 이제, 어, 지금 지정된 이후에 다음 날부터 바로 목요일부터 이제 다시 좀 주가가 움직일 수 있는데, 자, 과연 움직, 움직일 자, 그럼 과연 목요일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있어서 저는 가능하다라고 보여져요. 어디까지? 구천칠백 원까지 일단 찍으러 갈 수 있고요. 여기 돌파한 이후에는 그 다음에는 예, 추가, 추가적으로 급등 랠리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봉상으로 좀 보았을 때도 현재 지금 위에 어디까지 열려있나요? 바로 요 자리. 음, 지금 구천칠백오십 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도 저는 충분히 십오 퍼센트 이상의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어, 보유하셔서 홀딩하셔서 더 크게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제 구독자분들과 함께 종가 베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저께 월요일은 제가 우리기술, 흥아해운, 한국석유 모두 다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제가 이 종가 베팅 종목을 드릴 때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어떠한 기법을 가지고 드리냐면은 바로 세제기 기법을 가지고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세제기 기법이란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그죠? 그리고 재료가 있는 종목 당연히 있어야죠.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요것이 핵심이죠. 요러한 기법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맛있는 종목들 드리고 있는데 안 들어오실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로 하고 있는데 더 안 들어오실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들어오시느냐? 영상 하단 에, 보시면은 주맥남 공개번호 올려두었습니다. 공일공 공일공일일 공공일칠로 딱 두 글자 종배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어, 들어오셔서 이렇게 좀 맛있는 종목들 받아가시고, 자, 그리고 왜 세력들이 우주항공 산업에 집중을 하고 있는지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지금 이 주 넘게 요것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만큼 아직까지도 이 비밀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알고 투자하는 것과 모르고 투자하는 것은 하늘과 땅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이 내용을 꼭 아셔서 세력들도 알고 있는 이 비밀 정보 여러분들께 지금 퍼드리는 겁니다. 이십 분, 삼십 분도 아니고 이, 삼 분짜리를 안 본다? 그냥 주식 투자로 수익 내기 싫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내용을 꼭 들으셔서 왜 우주항공산업에 집중을 하고 있는지 요거를 꼭 체크하셔서 모두 다 좀 대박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왜 지금 우리가 우주항공산업에 주목을 해야 할까요? 우선은 글로벌 우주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삼백칠십팔조 원에서 이천삼십 년 오백팔십조 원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전망이라고 하고요. 특히 위성 제조 시장은 십 년간 삼백사십삼 퍼센트 폭발적인 수요 증가가 예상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의 아르테미스 계획은 이천이십오 년 달 유인 착륙을 목표로 하고요. 중국은 차세대 유인 우주선을 개발 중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달에 우주항공청이 개청하면서 민간 주도의 우주산업을 본격적으로 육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한국은 세계 오 대 우주강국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기술 장벽이 높은 로켓 제작 대신에 발사 인프라와 소재, 부품, 장비 등 우주 후방 산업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이죠. 요거는 단순한 정책이 아니라 엄청난 투자 기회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왜 삼성이 우주항공 산업에 뛰어들었을까요? 삼성물산은 한국항공우주연구원, 서울대와 함께 우주발사대 건설을 논의 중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단순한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성벤처투자는 싱가포르 국부펀드 테마섹과 함께 미국 위성 스타트업인 로프트 오피탈에 투자를 했다는 겁니다. 로프트 오피탈은 나사, 유럽 우주청, 마이크로소프트, 유럽 최대 방산기업인 비에이 시스템스와 협력 중이라는 거예요. 요거는 한국 우주산업의 글로벌 위상을 보여주는 신호탄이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주목해야 할 히든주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있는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최근에 황제주로 불리면서 백만 원을 뚫고 신고가 경신을 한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은요, 미국 시장 진출 가속화로 성장 기대감이 들어있고요. 유럽 방위비 증가 수에 대한 전망, 그리고 방산 및 항공 전문 업체입니다.
항공기, 가스터빈 엔진 및 구성품, 자주포, 장갑차, 우주 발사체 등 이러한 위성 시스템 등의 생산 및 판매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두 번째 히든 종목은요, 바로 에이피 위성입니다. 이 종목은 위성통신 단말기 개발과 제조업체인데요. 최근에 유에이이 기업의 위성통신 단말기 납품 소식으로 주가가 급등한 배경이 있고요. 우주 빅사이클에 따라 달 탐사, 군 정찰, 단말기 등에서 성장 가속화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최근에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추세가 바뀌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마지막 히든 종목은요, 바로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인데요. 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분야의 글로벌 기업으로서 항공우주 부품 제조, 항공기 유지 보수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에 참여 중에 있고요. 발사체 부품도 생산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에요. 주요 고객사로는 보잉, 에어버스, 록히드 마틴, 그리고 프랫 앤 휘트니, 블루 오리진 등을 확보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최근에 트럼프가 이백사십사조 원을 들여서 골든돔을 가동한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요거의 수혜주가 바로 누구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우주항공 관련주에 투자할 절호의 기회라는 것이죠. 삼성의 대담한 진출, 오백팔십조 원 규모의 글로벌 시장, 그리고 앞서 주맥남이 말씀을 드렸던 비밀 정보까지 이러한 것들을 다 고려했을 때 앞으로 히든 종목 중에서 텐버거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은 나온다는 겁니다. 이 모든 기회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요, 주맥남의 공개번호 공일공 팔공일일 공공일칠로 문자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여러분에게만 공개되는 텐버거 종목 리스트와 투자 전략을 무료로 드릴 것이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일절 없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텐버거 종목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